모야모야 패밀리.
진짜 착하다. 엄마가 어떻게 가자 그러면 딱 바로 가.
그리고 아, 숙제 못했다고 우는 거는 아니잖아.
응. 어, 맞아.
어쨌든 소를 잃어버렸잖아.
맞아. 가자.
고.
우와, 신기하다.
엄마 이게 다 뭐야?
우리 오늘 먹을 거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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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네.
엄마, 엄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그 모, 이거 모형이야, 모형.
이거, 이거 엄마 사진만 찍고 돌려줘야 돼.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야. 저기, 지, 진짜 음식처럼 만든 거.
이게?
네.
진짜?
네.
아니야, 이거 먹는 거지, 무슨.
아니야, 음식 모양이잖아요.
무슨, 음식 모양이야?
네.
아니다, 먹는 거지, 무슨 모양이야.
오, 어, 좋은데? 오, 웁스. 자, 이렇게. 와우. 잠깐만. 어, 이렇게 음식을 주문을 했습니다. 오, 와.
이거 완전히
이제, 이거 이제 우리 요리하지 말자고.
뷔페 차렸네.
어? 이 뷔페야, 이거. 갑자기 모야 생일 파티도 가능하다는 내가 지금 생각이 든다.
음, 음.
어.
이걸로 그냥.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다 예쁘게 이렇게 세팅이 돼서 오잖아.
음,
어, 이렇게 로즈마리랑, 어, 요 대추, 어, 여기 앞에 이런, 이런 예쁜 잎들, 꽃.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굳이 접시에 이거 옮겨 담지 말자. 설거지도 그렇고.
어, 그래.
어? 그냥 이대로 먹자.
그래, 그래. 어, 옮길 거 없어.
어. 식욕을 자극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재료 가격도 지금 어마어마했을 거거든. 그리고 또 이제 남는 재료는 처리하기도 힘들고.
근데 되게 따뜻하게 왔어.
어, 따뜻하게 왔네. 와우. <laughs> 오라 그거지? 이 집에서 이게 홈파티가 이제 가능하네. 어?
맞아.
응? 일단 다.
어, 이모 블로그에도 요 자세한 포스팅을 어, 라스별에 가서 화, 확인하세요. 라스별. 여기 포스팅 하시려고 열심히 사진 찍고 계세요. 간장에 찍어 먹어야지 뭐.
간장 같지가 않아.
약간 소, 소, 소스 같아.
잘 먹겠습니다. 잠겼어.
아니야.
와! 야, 너 계산도 안 하고 뜯으면 어떡해.
네? 됐어.
이거 계산해주세요. 너 계산해. 안 돼, 너 계산도 안 했는데.
이거 삼백 원. 이거 삼백 원.
<laughs>
이거 이백 원.
어.
요건 오백 원. 다시 천 원. 천 원 주세요.
음, 엄마 천 원도.
이모 마트.
천 원?
뜯어내. 어머나.
이상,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 이거 우리가, 우리가 집에서 싸운 건데? <laughs> 이거 뭔가, 이거 지금 뭔가 이상한데?
엄마가 나의 찍으네, 갑자기. 어? 엄마?
응? 야!
너무 무섭다고. 그게 뭐냐고.
너, 너도 밖에 있었잖아. 여기가 안 돼. 이렇게.
손 이런 거.
지문, 지문 같다고, 지문.
어, 이렇게 이거는 위험할, 응, 위험할 일이 없어.
엿 같은 맛, 너무 이러겠어.
다시
어머, 쟤, 쟤 봐봐. 짱구 같아.
어머.
아,
그러니까 딴 걸로, 딴 캐롤송으로 넘어갔어.
어.
이모, 이게 하나가 부서졌어요.
아니, 할머니가 우리 뭐야 게임에 빠진 것 같다라는 말 한마디에 당장 끄고 또 책 읽는 거는 이건 또 뭐야?
응. 아, 엄마.
어? 너 뭐야 뭐야? 너의 정체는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그 말 한마디에 그냥 호다가 탁 붙이냐? 응.
근데 딱 끝이기만 한 거지 읽은 건 아니야.
응. 어, 그 지금 읽으려고 폰 받았잖아.
아니, 안 읽을 수도 있어. 저 책도, 저 일 권도 되게 오래 걸려서 읽은 거야.
응.
아, 왜 옷을 그렇게 입어?
아, 오늘 기사, 기사 소리 한 번도 못
마스크 쓰기 귀찮아서 이제
응.
들었네. 아, 아, 아니,
사람 있잖아.
응.
어디서, 올 때 끼고 왔어?
농담이야. 사람 있으면 이렇게 쓰.